대적하기 때문에 주님이 그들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아멘입니까? 제가 내려오다 보니까 비가 어마어마하게 뭐 앞이 안 보일 정도로 열두 시 반까지 서울에서 제가 이천이십칠 년도 민족복음화 운동본부 오십 주년 행사를 준비하고 있는데, 그래서 거기 잠깐 회의를 하고 출발해서 여기까지 딱 시간 맞춰서 오려고 했는데 달리는 시간으로 했지 비 오는 시간으로 한 게 아닌데 뭐 윈도우 브러쉬가 막 움직여도 내 차에 뭐라고 뜨냐면 외부의 상황 때문에 위험을 감지할 수 없습니다라고 이게 떠요. 그게 왜냐면 앞에 위험한 걸 감지해야 되는데 비가 오니까 안 되겠다 그 얘기거든. 예? 그러니까 전자 계기도 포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시간을 잘 맞춰서 왔는데 여러분 절대 낙심하지 말고 예수 믿는 사람은 저주는 안 받습니다.
아멘. 아멘.
저주받을 짓을 해도 율법대로 하면 저주받아요. 그러나 우리는요 예수를 믿기 때문에 저주받지 않습니다.
아멘. 아멘.
왜냐하면 예수님 내 대신 다 한 번에 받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단번에 저주받았으므로 우리가 또다시 저주받지 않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이게 복음입니다.
아멘.
그런데 율법 지켜야 구원받는다고 그러고 또 저주가 있다고 그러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멘.
저주 없어요. 예수 믿으면 저주 없다니까.
아멘.
그런데 뭐가 있냐면 저주하고 비슷하긴 해. 뭐냐면 환난. 예수 믿는 사람도 환난이 와요.
아멘.
그러니까 그걸 잘못, 그냥 환난인데 아, 혹시 내가 뭐 잘못해서 저주받았나 이렇게 율법적인 생각이 탁 떠오른다니까. 그렇지 않아요. 복음을 위해 살면 환난이 옵니다. 고난이 와요. 그래서 경제적인 돈 때문에 고난과 시련이 오는 사람도 있고 또 이렇게 질병 때문에 육체적인 질병으로 고난이 오는 사람도 있어요. 제가 저는 아주 어린 소년 시절부터 부흥회를 인도했잖아요. 그래서 내년 이때 되면 오십 년이 됩니다. 만 오십 주년이 되거든요. 그래서 오십 년이 되는데 살아있는 부흥사 중에서 오십 년을 채운 분들은 이제 많지가 않습니다. 많지가 않은데 에, 젊을 때 제가 아주 몸을 아끼지 않고 성령에 붙들려서 쓰임받다 보니까 아, 이런, 에, 그, 이제 과부하가 걸려가지고 심장에 막 무리가 왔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심장이 막 뻐근하고 그래서 아, 심장을 좀 체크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내 심장을 이렇게 체크.